역시 낙타들처럼 멀리 멀리 아프리카에서 여기까지 온 바바리 양들의 후손들입니다. 자, 이 친구들 가슴을 보시면 털이 되게 눈에 띄어요. 가슴에 저 풍성한 털도 그냥 있는 게 아니겠죠. 모래바람이 불어올 때 입과 코를 저 털 속에 숨겨서 기관지를 보호하기 위해 저렇게 발달이 된 겁니다. 일종의 지금 우리 대원분들 다들 쓰고 있는 마스크 역할을 저 친구들 가슴털이 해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반대쪽 한번 볼게요. 반대 양입니다. 무플론이라고 해요. 다 자라도 키가 약 120cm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귀여운 친구들이죠. 자, 지금 이 모습이 거의 다 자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대원분들 찜질방에 가면 하는 양머리, 그 양머리의 원조쯤 되는 게 무플론 친구들입니다. 자, 우리 무플론 친구들한테 다 같이 인사하고 떠나볼게요. 안녕. 안녕. 되게 귀엽다, 그죠? 자, 이 다음번에 만나고요. 바로 알파카예요. 자, 이 알파카 고산지대에 살기 때문에 털이 아주 따뜻하고 촘촘하죠. 보통 알파카 하면 하얀 털 떠오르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갈색과 검은색의 털을 가진 친구가 있다는 것도 꼭꼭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쉬어 중이네요. 네, 부끄러우니까 다음 친구 만나러 가볼게요. 앞쪽에 손잡이 꽉 잡고 조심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캡틴?
그대들을 믿고 탐험의 기회를 주겠다. 명심하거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음을.
자, 그럼 우리 이제 로스트밸리 수시 석상이 보이는 걸 보니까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던 고대 신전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네, 좌측에 등장해요. 하나, 둘, 셋, 명 보이시죠? 자, 여기 보이는 두 친구 하티 그리고 우다라라는 코끼리 커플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연상, 연하 커플인데 구석의 덩치가 조금 더 큰 여자친구 하티가 무려 10살이나 많다고요. 자, 둘이 데이트하도록 눈치껏 빠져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음번에 만나볼 친구가 또 정말 정말 신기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대원들 왼쪽에 보이는 저 커다란 코끼리, 바로 코식이라는 말하는 코끼리예요. 자, 우리 코식이 저 긴 코를 입안으로 돌돌 말아 넣어서요. 사람의 입모양과 비슷한 구조로 만든 뒤 휘파람을 불듯이 말을 합니다. 좋아, 누워, 안녕 등의 7가지의 단어를 말할 수가 있고요. 세계 최초의 말하는 코끼리로 현재는 기네스북에도 등재가 되어 있는 똑똑한 친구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코식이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드넓은 초원이 펼쳐진 사바나 지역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이곳 사바나 지역에서 만나볼 첫 번째 친구, 대원들의 왼쪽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로 기린 친구예요. 그 중에서도 지금 여기 이 친구 있죠? 아가 기린 그루라고 해요. 아니 근데 무슨 2살 먹은 아가 기린이 여기 우리 대원분들보다 키가 크죠? 기린은 태어날 때부터 남자들의 로망입니다. 180cm 정도 되죠. 자, 이번엔 반대편을 한번 볼까요? 자, 반대편 저기 뒤쪽에는 타조, 날지 못하는 새 중에서 가장 보이는 친구들 에뮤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큰 새예요. 둘 다 날지는 못해요. 그렇지만 시력과 달리기 속도가 매우 뛰어나서 적의 위협에서 금방 도망칠 수 있죠. 자, 우리도 도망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친구, 대원들 왼쪽 아래에 보이는 하얀 색깔 새예요. 바로 펠리컨입니다. 자, 이 친구들 부리 아래가 잘 늘어나는 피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먹이나 물을 담으면 부리가 이렇게 훅 하고 늘어납니다. 늘어난 부리 안에는 물이 최대 12리터 정도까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강 건너 바위 위를 보시면 사자도 보이네요. 우리 사자 지금은 깨어있지만 잠을 진짜 많이 잡니다. 하루 24시간 중에 무려 18시간을 넘게 자는 잠꾸러기 친구들이죠. 깨어있을 때 사냥을 하는데 주로 암사자가 사냥을 해요. 우리 숫사자는 갈기간데 너무 뛰어서 사냥을 잘 못해요. 주로 먹이를 몰아주는 몰이꾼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반대쪽 친구들 한번 만나러 가볼 거고, 희생한 타오를 기리는 동물들의 마음이었나 봅니다. 계속해서 만나러 가던 친구들 만나러. 그 기린 제가 아까 태어날 때 180cm 정도로 태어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 크면 이렇게 4m에서 6m까지 크죠. 가늠이 잘 안 가실 텐데 아파트 2층에서 3층 높이까지 자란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기린 옆에는 초원이의 패셔니스타 얼룩말 친구 보입니다. 캡틴, 우리 조금만 앞쪽으로 가볼까요? 자, 우리 대원분들 데칼코마니 아실 건데 데칼코마니처럼 이 얼룩말 친구들 무늬를 자세히 보면요, 왼쪽과 오른쪽의 무늬가 좌우 대칭으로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사람들의 지문처럼 무늬가 각각 달라요. 그래서 얼룩말을 자주만 만나본다면 누가 누군지 금방 구분할 수 있다는 거 꼭꼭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기린 친구 조금 더 가까이서 만나러 한번 가볼 건데, 우리 기린 친구가 창문으로 얼굴을 들이미는 상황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가온다고 만지시면요, 이 친구들 왔다가 놀라서 도망을 가거나 돌발 행동 일으킬 수 있어요. 자, 여기 한번 서볼까요?
이제 만지면 안 돼.
용순이, 용순, 여기 한번 와보자. 어이치, 어이치, 영차, 영차. <laughs> 용순이, 오랜만이야. 메롱 한번 해볼까? 메롱, 혀가 되게 길죠? 기린의 혀는 40에서 50cm 정도 됩니다. 동물 중에는요, 개미알기 다음으로 두 번째로 긴 혀를 가지고 있죠. 자, 보시면 혀뿐만이 아니에요. 속눈썹도 되게 길어요. 모래바람으로부터 발달이 된 겁니다. 자, 머리 위쪽을 보시면요, 뿔 두 개 보여요. 자, 우리 이 친구 오시콘이라고 합니다. 보이는 두 개뿐만이 아니라 세 개가 더 숨겨져 있죠. 그래서 총 5개가 체온을 조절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 기관이에요. 이 친구는 9살 된 여자친구 용순이에요. 또 보입니다. 일런드 사슴처럼 생겼지만 또 알고 보면 소과 동물이죠. 사슴을 닮은 소리, 다른 말로는 양, 양이라고도 해요. 자, 아무튼 뭐 이렇게 예쁜 동물 친구들 앞으로 오래오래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대원분들이 많이 아껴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이 다음번에 만나볼 친구는 대원들 오른쪽에 슈렉의 영원한 동반자 당나귀 친구죠. 자, 원래 당나귀는 아시아 지역에 가장 많이 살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 친구들 아프리카에서 왔고요. 되게 귀엽게 생겼지만 힘이 세고 온순해서 옛날부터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줬던 친구들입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셋 다 여자친구예요. 로스트밸리 유일한 걸그룹을 만나보신 겁니다. 자, 이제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바로 폭포를 지나서 멀리 보이는 코뿔소, 잠시 후에 특별한 룸메이트와 소개를 해드릴 거고, 자, 지금은 코뿔소보다 반대쪽에 있는 친구 한번 되게 예쁘다, 그죠? 홍학입니다. 자, 홍학 생긴 것만 예쁜 게 아닙니다. 하는 행동이 더 더 아름다운 친구들이에요. 자, 홍학 두 마리가 입을 맞추면 하트 모양이잖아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한평생 한 남자, 한 여자만을 보고 살아갑니다. 로스트밸리에서 제일 가는 로맨티스트 홍학 친구 만나봤다면 그대로 반대편을 한번 볼게요. 있죠? 우리가 치타가 여기 있다는 걸 인지하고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코뿔소와 함께 만나러 가볼게요.
치타, 치타. 치타, 이제 치타. 이제 치타, 치타, 치타. 치타, 치타 여기 있어.
자, 근데 아니 분명히 우리가 방금 봤던 쪽에 보이는 코뿔소는 초식동물로 알고 있어요.
여기 봐, 여기, 여기.
근데 쟤들 어떻게 저렇게 함께 살아갈 수 있냐고요. 자, 코뿔소 보시면 덩치가 굉장히 큽니다. 당연히 힘도 세겠죠. 치타는 단독 사냥, 즉 혼자서 사냥을 하는 동물이에요. 자기보다 덩치가 훨씬 큰 다른 동물들한테는 함부로 덤비지 못합니다. 아, 이건 참고 내용인데 우리 치타의 최대 몸무게는 50kg 정도 되고요. 코뿔소는 한 다리만 해도 200kg, 총 몸무게 1.8톤에 달하는 힘이 센 친구입니다. 그렇게 힘센 코뿔소가 또 생긴 것과 달리 굉장히 온순한 성격을 갖고 있죠. 자기가 먹을 풀과 자기의 가족들만 건드리지 않는다면 절대로 저 치타랑 싸울 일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둘이 함께 룸메이트가 될 수 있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 선발대가 탐험한 로스트밸리의 모든 지역이었습니다. 슬프지만 우리가 마지막에 만나봤었던 코뿔소와 치타를 포함해 오늘 우리 대원분들이 만나본 친구들 대부분이 현재는 멸종 위기에 처해 있어요. 우리